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들.
새 언약의 일꾼들.
자, 이 언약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간과 인격적으로 맺으신 구원의 약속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 언약에는 옛 언약이 있고 새 언약이 있어요. 그래서 옛 언약은 구약 성경에서 언급되는데 쌍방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인간이 순종하고 노력해야 약속이 이루어지는 언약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이 노력하고 순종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이 쌍방 언약, 옛 언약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면 새 언약은 신약 성경에 언급되는데 일방적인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새 언약은 인간의 순종과 노력으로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 언약을 일방 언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노력하고 인간이 순종해서 이 약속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 사랑을 통해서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 새 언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이루어지는 언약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직 우리는 새 언약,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본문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자, 오늘 3절 말씀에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우리 고린도후서 2장에서는 우리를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죠. 향기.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2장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니, 오늘 3장에서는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또 하나님의 마음을 편지가 되어서 전하는, 저는 단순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니까는 이 그리스도의 편지다라는 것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오늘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말은 편지라기보다는 사실은 추천서라고 해야지 맞습니다. 표준새번역 성경에 보면 추천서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소개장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1절에서 이런 말을 하죠. 우리가 스스로 추천할 수 없다고 했어요. 자천이라는 말이 그런 말이죠. 또 사람들에게 우리가 추천서를 받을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다만 너희들이 우리의 추천서이고 우리의 소개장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말은 너희가 바로 우리 스스로를 추천할 수 없기 때문에 너희가 바로 그리스도의 추천서가 되고 그리스도의 소개장이 되어서 우리를 추천해주고 우리를 소개해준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것은 먹으로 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다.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쓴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바울이 사도로 부름받은 것을 누가 보증해주고 누가 추천해주고 있습니까? 첫 번째는 성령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 바울이 이런 말을 하냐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사도직에 대해서 의심을 가졌습니다. 사도라는 말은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을 사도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예수님과 함께 그 제자의 삶을 살지는 않았던 겁니다. 오히려 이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바울이 했던 일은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옥에 가두고 교회를 핍박했던 일이죠. 그러니까 이 사도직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사도직에 대해서 의심을 가졌던 것은 바울은 전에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갑자기 나 사도요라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어제까지 이단이었던 사람이 갑자기 나 사도다라고 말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과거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또 지금 어떤 모양으로 살고 있든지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를 누가 보증해 주느냐 하는 것이에요. 우리를 보증해 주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증해 주시는 거죠. 우리를 부르신 분이 누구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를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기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바울이 대한 사도라는 것을 누군가로부터 뭐 추천을 받거나 뭐 그렇게 보증을 해줄 필요가 없는 게 하나님이 직접 보증이 되어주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바울의 사도직을 보증해 주는 것은 바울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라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올바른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한다는 것을 보증해주고 있는 겁니다. 무엇으로 보증해주고 있어요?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 말이나 글로 보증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울의 가르침을 받고 변화된 삶을 통해 보증해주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변화되고 온전해진다면 그것보다 좋은 보증이 있을까요?
우리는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온전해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할 때 말씀 전하는 자들을 보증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마치. 제가 이제 성언교회 담임 목사인데, 목사님은 정말 참된 목자이십니까? 누군가 물어봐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 성도들을 보십시오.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저 삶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저의 보증이 된다라는 거. 이게 바로 바울이 말하는 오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보증이 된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달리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변화되어야지 그 사람이 참된 복음 전도자로 인정받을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변화돼야 되죠. 또 우리가 참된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로 하여금 변화가 있게 하는 그런 모습이 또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소돔성에서, 우리 소돔과 고모라 멸망했던 도시 잘 아시죠? 소돔성에서 외치는 전도자가 있었는데 그 소돔성의 죄악으로 가득한 그 도시에서 막 외치는 겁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 사람의 말에 저 사람 누구지? 하고 들었어요. 근데 매일 와서 외치니까 사람들이 듣지 않는 겁니다. 무시하는 거예요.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모레도 오고 계속 와서 처음에는 좀 듣는 척하다가 자꾸 외치니까 듣지도 않고 무시하고 여전히 살인하고 여전히 간음하고 여전히 죄를 짓는 겁니다. 근데 어떤 한 소녀가 그 전도자에게 와가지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무도 듣지 않는데, 아저씨 말을 아무도 듣지 않는데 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까? 그때 전도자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해요. 그들이 듣지 않아도 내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변화되지 않기 위해서 외치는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무슨 말인고 하니 그 전도자는 자기가 죄인으로 변화되지 않기 위해서, 저들과 똑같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없이 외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제 이 얘기를 듣고 저를 돌아봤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는 이 복음을 듣고 누군가가 변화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을 항상 우리들이 그 복음 안에서 살아가고 우리들이 그 죄악으로 가득한 소돔성에 있는 사람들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는 거죠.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은 바로 말씀을 듣고 변화된 삶으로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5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5절 시작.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오늘 이 5절 말씀을 표준새 번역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게서 나왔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만족이라는 단어를 표준새 번역 성경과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자격이라고 번역했어요. 자격. 그러니까 이 그 자격이라는 말이 이 전체적인 고린도후서 3장의 내용과 이 내용의 그 문맥 속에 있는 그 번역이 바로 자격이라는 말이 더 맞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고 했어요. 그 자격은 우리 스스로에게 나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고 합니다. 바울은 과거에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어요. 복음의 훼방꾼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이 복음을 전한다고 하니 비웃는 사람들도 있었고 바울의 사도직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회심을 하고 나서 복음 전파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의 사도직을 끊임없이 공략하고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자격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이것을 거듭 말하고 있어요. 복음을 전하는 일꾼에 대한 자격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바울의 이 모습을 볼 때 우리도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올 자격도 없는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늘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자격조차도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 전도자로도 자격이 없습니다. 매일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복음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잖아요. 복음을 전하기는커녕 복음의 장애물과 훼방꾼이 될 때도 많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아무런 자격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자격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찬양 중에 이런 찬양 있죠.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한 사랑 힘입어 나갑니다. 이 찬양 가사처럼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보혈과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격, 하나님의 일꾼이 될 자격, 새 언약의 일꾼이 될 수 있는 자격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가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도 제가 말씀을 전하지만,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서 있지만 저는 말씀을 전할 자격도 없습니다. 말씀을 전하려면 그래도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목사로서 복음전도자로서 참 부끄럽고 인색하고 너그럽지 못한 모습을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격이 없지만, 말씀을 전할 자격도 없고 복음을 전할 자격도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격을 주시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에게 자꾸 자격을 주시는 거예요. 내 힘이나 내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자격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의 사랑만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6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6절 시작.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자격을 주셨다고 했는데, 그 새 언약의 일꾼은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한대요. 왜냐하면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지만 영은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아멘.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 오늘 성경에 쭉 나오는 내용입니다. 율법을 받을 때 잠시 동안이지만 얼굴에 광채가 빛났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 모세의 얼굴을 감히 쳐다볼 수 없었대요. 율법의 심부름꾼인 모세가 그렇게 영광스러운데 성령의 심부름꾼은 얼마나 영광스럽겠는가. 오늘 바울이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율법의 일꾼이 아니라 영의 일꾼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율법의 일꾼이라는 상징적인 인물인 거죠. 새 언약의 일꾼인 우리들은 무엇으로 일해야 됩니까? 율법이 아니라 성령으로 해야 돼요. 성령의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율법은 사람을 죽이나 하나님의 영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령으로 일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은 종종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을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힘써야 할 것은 율법이 아니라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고 복음은 성령을 통해 전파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새 언약의 일꾼들은 성령을 통해 일해야 돼요.
복음과 함께 성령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듣는 사람들에게 성령도 전해주었어요. 복음은 성령을 통해 완성되고 또한 성령을 통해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은 성령으로 일했고 사도 바울 역시 성령으로 일했어요. 성령으로 일할 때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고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이라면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 나가야 되고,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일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이시고 그 영이 계신 곳에 자유가 있다고 했어요. 비슷한 말씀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주의 영이신 성령께서 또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참된 자유를 주시는 분은 예수님이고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는 새 언약의 일꾼이에요. 이 새 언약의 일꾼은 율법의 조문으로 일하지 않고 성령으로 일합니다. 성령께서 사람을 살리며 사람들에게 참 자유를 주신다는 거예요. 율법이 아닌 성령으로 일하고 율법이 아닌 성령을 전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된 자유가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쭉 정리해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새 언약의 일꾼인 것을 보증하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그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직분을 받았다는 거예요. 새 언약의 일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복음, 그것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또 새 언약의 일꾼은 율법의 조문이 아니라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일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사람, 자격 없는 우리들이지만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의지하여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새 언약의 일꾼을, 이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고 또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며 복음으로 변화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첫 번째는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우리